와, 여러분 감사해요. 제가 유튜브 채널을 만든 지 이제 딱 삼 주가 됐거든요. 한 달도 되지 않았는데 여러분들이 너무 좋아해 주신 덕분에 제가 드디어 구독자가 <laughs> 아니 저 천 명대 딱 찍으려고 그랬는데 아니 지금 아, 여러분 너무 빨리 많이 구독해 주신 거 아니에요? 구독자가 천이 명이 됐습니다. 셀프 파티예요 지금. 셀프 파티. 제가 어, 지난 이제 토요일, 토, 일, 월 오늘까지 이박 삼 일 동안 제주도 여행을 갔다 왔는데 여행 가기 전에 제 구독자 수가 오백 명이 안 됐었어요. 사백 몇 명 정도였는데 딱 여행에 돌아와서 집에 와서 확인을 하니까 허, 세상에나 구독자가 어, 꺼졌네. 천 명이 넘다니. <laughs> 이거는 정말 기념을 해야 되는 일이죠. 그래서 제가 비행기 타기 전에 딱 아까 전에 올린 영상을 올리면서 아 이거 아무래도 이거 올리고 나면 구독자가 천이 넘을 것 같은데 해서 제가 선물을 좀 사왔어요. 우리 구독자 이벤트 한번 하려고 선물 사왔는데 이거는 영수증 제이디씨 제주, 제주 면세점에서 제가 뭘 샀냐, 저한테 입술에 뭐 바르냐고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. 지금 제가 입술색이 하나도 없잖아요. 좋은 영상, 기쁜 영상 찍으면서 왜 이렇게 핏기 없이 입술색도 없이 왜 이렇게 나타났냐면 제가 어떤 립 평소에 바르는지 그리고 제가 바르는 립 중에 제일 비싼 걸 우리 구독자님들께 선물하려고 한 분, 제 구독자분들의 별명을 지어주시는 분 한 분 추첨해서 제가, 제가 바르는 립 중에 하나 추첨해서 드릴게요. 자, 일단은 제가 평소에 립 연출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는 요거, 제가 저렴이를 좀 좋아해요. 이게 페리페라 립인데 이 페리페라의 삼 번 컬러 만찌코랄, 어차피 안 보이죠 이거? 올려드릴게요. 정보는. 만찌코랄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발라줘요. 음. 음파 음파 해주고 음파 음파 해주고 팩트로 한번 확인할게요. 음. 음파 음파해서 살짝 오버립이 되도록. 음. 저도 입술이 막 엄청 두꺼운 편은 아니어가지고 살짝 조금 오버립이 되도록 요렇게 음파 음파 하면서 살짝 밀어주고, 자, 요러면은 딱 코랄 컬러로 베이스 깔렸죠? 그러면 그 다음에 아, 요거 이제 다 떨어져서 이거 보세요. 지금 두 개 있어. <laughs> 저는 한 번에 두 개씩 사요. 왜냐면 요게 너무 저렴하니까 그냥 배송비도 채우고 이러려고 전 보통 이렇게 두 개씩 사는데 얘도 다 떨어졌고 얘도 다 떨어졌는데 그 제주도 올리브영, 공항 올리브영 갔더니 아니, 이 컬러는 거기 안 들어온다 하더라. 안 들어, 거, 이 컬러는 거기 안 들어온다 그러더라고요. 컬러 이름이 좀 웃겨요. 핑크 짬바, 핑크 짬바 십사 번 컬러 페리페라 잉크 더 에어리 벨벳 십사 번 핑크 짬바. 자, 발라드릴게요. 요거는 풀 컬러로 바르는 거 아니고 우리 다 알잖아요. 그라데이션 알잖아요. 그라데이션. 요거를 이제 아껴서 <laughs> 영혼까지 끌어 모아서 제가 겨우 모았어요. 립을 겨우 모았어. 요거를 딱 이렇게 가운데, 여기 여기 밑에 가운데 요, 요, 요 부분만 다 바르는 거 아니에요? 요 부분만 딱 해가지고 어떻게 한다 또? 음, 살짝 이번에 뭉갠다. 음파 음파 아니고 이번에는 음, 이렇게 뭉갠다. 음, 뭉개줘요. 음, 소리는 낼 필요 없는데 그냥 퍼포먼스. 음, 이렇게 뭉개주고 딱 보면 어때요? 여기까지만 해도 너무 괜찮은데 제가 요번에 참 제가 평소에 영상 찍을 때 썼던 컬러는 요거예요. 디올의 립 맥시마이저 공팔 번 체리 컬러 요건데 이거를 사러 사실은 면세점을 갔거든요. 근데 이게 지금 없다는 거예요. 면세점에는 이 컬러가 안 들어오고 백화점에만 이 컬러가 있대요. 그래서 요거를 아, 나 구독자분들한테 디올 립 쏠라 그랬는데 이거 아 이거 왜 없어? 이러는 찰나에 직원분이 저한테 아 그런데 저희가 신상이 딱 오늘 입고가 돼가지고 요거 어때요? 하고서 딱 이 컬러를 손등에다가 딱 발라가지고 보여주는데 세상에 너무 이쁜 거야. 너무 이쁜 거야. 이 컬러 이름이 뭐냐면은 뭐냐면 포피코랄, 포피코랄. 이름도 어쩜 이렇게 상큼한지. 자, 포피코랄 컬러 제가 손등에다가 한번 먼저 보여주고 제 립에 얹어서 마무리 해볼게요. 자, 나 이런 거 처음 해봐. 이렇게 보여요? 완전 완전 코랄 컬러. 잘 못하는 것 같은데? 이렇게 해볼까? 자, 한 번 더. 내 립에 바, 내 입술에 바르기도 전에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 손등에 먼저 바르는 거 입술에 올라가기도 전에 <laughs> 이렇게 해서 은은한 코랄 컬러, 약간의 그 탕후루 립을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립 maximizer. 이게 maximizer잖아요. 그래서 저는 거의 화한 건 안 느껴지는데 약간 약간 알싸한 맛이 아주 살짝, 아주 살짝 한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느껴지고, 그 다음에 이거를 자 이제 코팅해주는 거예요. 마무리 코팅. 이걸로 이렇게 코팅. 이거는 양 위로 이렇게 해가지고 덮어주세요. 이거는 음파음파 하면은 예쁘게 안 돼. 그냥 딱 얹어, 얹어주세요. 이렇게. 이렇게 해서 아 어때요? 괜찮죠? 레드 체리 컬러를 했을 때는 좀 더 쨍하게 발색이 되고, 요 아 이름 자꾸 까먹어. 아, 포피코랄. 이름이 좀 어려운 것 같아. 포피코랄. <laughs> 포피코랄을 얹었을 때는 좀 더 은은하게 봄에 되게 어울리는, 왜 옛날에 그 맥 립스틱 중에 좀 salmon 컬러 아세요? 그것도 되게 예뻤는데 그것보다 좀 더 은은하게 여성스럽게 발색이 되는 포피코랄. 아, 기억력이 좀 좋지 않네요, 제가. 포피코랄 <laughs> 컬러를 제가, 자, 보세요. 요거는 이제 제 거 방금 뜯은 거. 손등에 보여주고 입술에 바르려고 방금 뜯은 거. 요, 요, 요. 요거는 제 거고, 저랑 커플 틴트예요. 우리, 우리 구독자님 저랑 커플 틴트예요. 그래서 아, 제가 하나 사왔습니다. 근데 그 면세점은 제가 포장을 좀 해달라고 하니까 무슨 너무 민둥민둥한 민둥산 같은 흰색 그 쇼핑백에다 그냥 딸랑 담아주시는 거예요. 물론, 아니 뭐 비하는 아닙니다. 그럴 수 있죠. 면세점은 좀 상황이 다르잖아요. 훨씬 또 뭐 백화점보다 좀 가격이 면세 가격이기도 하고. 그래서 제가 디올에서 다른 거 사면서 <laughs> 디올에서 그 가방 사면서 요거 요거 작은 쇼핑백 하나를 주셨어요. 여기 탄산수 담아가라고 여기 작은 쇼핑백 하나, 홀리데이 쇼핑백을 제가 받은 게 있는데, 여기다가 이쁘게 저랑 커플 틴트 하실 구독자님 이쁘게 제가 여기다가 쏙 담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한 분 선정해가지고 제가 보내드릴게요. 아직 천 명이라서 저도 막 통 크게 막 열 명 쏘고 막 이렇게 하고 싶은데, 아, 천 명은 조금 그 사정이, 사정이 좀 어려워. 사정이 좀 어려운, 아직은 좀 궁핍한 상황이라서 어, 천 명은 제가 딱 한 명 이번에는 <laughs> 뽑아볼게요. 이벤트 어떻게 참여하시면 되냐면, 이 영상, 이 구독자 이벤트 영상에 댓글로 광한결의 구독자 별명을 좀 지어주세요. 그러고 나서 그 이유, 어, 이 별명을 지은 이유 간단하게 그냥 너무 길게 쓰실 필요 없고, 어, 이유가 좀 나는 생각이 안 난다라고 하면은 저한테 궁금한 주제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선정을 해서 한 분께 저랑 커플 틴트 하실 <laughs> 우리 구독자님 제가 뽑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많이 댓글 남겨주시고 참여해주세요. 친구들한테 소문도 내주세요. 그럼 안녕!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<laughs> 이 영상도 <laughs> 감사해요. 여러분. 저 더 열심히 해볼게요. 더 재밌게 해볼게요.